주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들한테 주시는 그 영적인 양식이 어, 그, 그야말로 맛있는 사탕 과자가 있어요.
아멘.
그래서 제가 놀란 게, 아이고 여기 안 와봤, 안 왔으면 어쩔 뻔했나.
음.
술술술술술술 계속 주시는 거야. 뭐 간단하게 딱 주시고 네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어? 그러려고 그러는데 계속 주시는. 그래서 이게 이거고 이게 이래서 이거랑 같은 거고 이래서 이래서 이런 거잖아. 그래서 여기에 어떤 집사랑 누구누구랑 이게 이게 거기에 적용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그런 게 그런 게 얘네가 있거든. 그러니까 그런 거 그런 거 이렇게 얘기해. 계속 나한테 마치 아, 내가 무슨 기도 안 한 사람도 아니고 아까 차에서 오면서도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도 기다렸다는 듯이 여기 앉아서 기도를 하니까 술술술술술술 그래서 이렇게 됐고 요런 게 있으니까 요런 게 얘네들을 아프게 하는 거고 요런 게 있어서 이렇게 계속 계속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 장소에 따라서 누구와 함께 예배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맛있는 사탕이 다른 거구나. 응? 그래서 하나님이 얼마나 여러분들을 이뻐하시는지 참 그거를 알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막 끊을 수가 없었어요.
아멘.
약간 기도를. 보통 이렇게 심방 오면 이렇게 뭐 목사나 뭐 목사 사모나 뭐 뭐 선교사나 전도사가 오면은 다 아버지 뭐 좀 이따 이게 눈 뜨잖아. 그리고 눈 뜨잖아. 막 이러고 나도 뜨려고 그랬다. 조금만 이렇게 딱 하고 뜨려는데 안 끝나시는 거야 주님. 그래서 그래서 메인 그 중요 그 본문은 일단 요한복음 사 장 사마리아 여자 만나는 걸 주시면서 이 부분을 조명해 주시더라고요. 가서 남편 데려와. 예수님이 그랬을 때 남편 없는데요. 그러니까 맞아. 너 전에 다섯 남편하고 살았지만 그 남편도 남편이 아니었지? 그리고 지금 남편도 남편 아니었지? 그러니까 허, 놀라는 거예요, 이 여자가. 근데 맞아요. 지금 남편도 남편 아니에요. 어, you're a prophet. 당신 선지자시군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굉장한 이 여자의 변화예요. 왜? 처음에는 유대인이 그것도 남자가 어, 나한테 물을 달라고 말을 거세요. 어, 이럽니다. 그때는 사마리아 여자한테, 사마리아 사람한테 말을 걸면 안 되는데 유대인이 상종도 안 하는데, 왜냐면 사마리아 사람들은 막 피가 섞였죠. 그러니까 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것도 특이한데 그런 학 그거 그런 나 같은 사마리아 사람들 상종도 안 한 사마리아 사람한테 유대인이 그것도 남자가 어, 나한테 나는 막 어, 뭐 남자가 다섯 있었고 여섯 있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막 어, 욕하고 아유 이렇게 왕따 시키기 때문에 떼양 빼서 이렇게 사막에 가서 물 실, 물을 기르는데 이게 인생인데 그런 나에게 유대인이 유대인이 나한테 말을 걸어? 그런 상태인데 어떻게 이 여자가 그러면 이 남자를 경계해야 되는데 이 여자 입장에서는 경계해야 되는데 어떻게 돼요?
어, 맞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당신 선지자군요. 이럽니다. 주님이 이러시더라고요. 너희들은 그 종류가 다른다 할지라도 어? 뭐 사마리아 여자 같은 경우는 어, 다섯 명의 남자를 만났어도 행복하지 않았고 지금 여섯째 남편도 만족하지 않다는 얘기죠. 음, 지금도 내 남편 아니라고. 어, 그러한 여자가 남자한테 사랑을 소위, 그죠? 사랑을 성공적으로 어떤 사랑을 이루지 못했다라는 굉장한 아픔이 있는 것이 이 사마리아 여인의 이 부분인데 이거를 인정해버립니다. 본인의 과거의 아픈 부분을 인정해버립니다.
음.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두에게. 너희는 너희가 내 앞에서 정말 모든 것을 드러내놓고 있느냐. 내가 너희의 모든 것을 아는데 너희들은 내가 너희들의 모든 것을 안다는 거에 대해서 계속 숨기려고 하지는 않느냐. 맞습니다. 이게 내 치부입니다. 맞습니다. 이게 내 인생에서 상처입니다. 맞습니다. 이게 나의 썩어 있는 아직 치유 안 된 상처입니다. 맞습니다. 이게 나의 어떤 죄성과 나의 고집과 의견 때문에 내 인생에서 숨기고 싶은 부분이 이겁니다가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사마리아 여인 경우에는 어, 남편이 자꾸 다섯이나 있고 막 여섯이나 있고 이러한 부분인 치부인데 그 치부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인정을 합니다.
음.
이건 대단합니다. 아마 우리가 이 사마리아 여자 이 입장일 때 난 사마리아 여자인데 그렇지 않아도 왕따 당하는 여자인데 음? 사람들한테 유대인 남자가 나한테 말을 걸었는데 우리 같았으면 아마 이랬을 거예요. 치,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맞는 얘기를 하고 있어도 치, 무슨 얘기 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다섯이나 내가 남자가 남편이 있었다고요? 근데 뭐 지금 남편도 뭐 남편 아니라고요? 아, 저 이 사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어, 남편 데려와라. 나 남편 없는데요? 그러니까 맞다. 너 옛날에 다섯이나 남편 있었지? 지금도 남편, 여섯 번째 남편도 남편 아니지? 그랬을 때 창피하잖아요. 자랑스러운 어떤 그런 건 아니잖아요. 상처잖아요. 어, 참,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허? 그러고 가, 가도 되는데? 맞아요. 당신 어떻게 아셨습니까? 맞아요. 당신 선지자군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찾아와서 우리가 숨기고 싶어하는 거. 아, 요것만 아니면 내가 좀 살 것만 같은 뭔가가 있을 수 있는데 사람한테는 그것을 내 앞에, 창조주인 내 앞에 드러내라고 주님이 도전을 하십니다. 왜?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숨기고 싶은 그 무언가를 주님, Lord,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드러내 놓는 것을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신다는 겁니다.
아멘.
그것을 드러내셔야 예수님이 말끔히 수술을 해주십니다. 그래야 그 상처가 썩어서 생기는 또 다른 상처가 안 생기고 그 상처가 그야말로 암세포인데 그거를 도려내야 이제 깨끗하게 암세포 없이 지낼 수가 있어요.
아멘.
사마리아 여자 같은 경우에는 다섯 명의 남편, 여섯 번째 남편, 어떤 남자 이, 이런 거일 수 있는데 우리는 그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뭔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뭐예요? 기저귀 차고 돌아다닐 수 있는 두 살짜리 아이여야 돼요.
음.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다라는 것을 먼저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이며 마음을 꿰뚫어 보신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멘.
그것은 마치도 나무 위에 삭개오가 올라가서 예수님이 온다고 소문이 났으니까 기적 일으키서 예수님이 온다 그러니까 키 작은 삭개오가 이렇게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데 아무도 이름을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예수님이 삭개오야 내려와, 내가 오늘 네 집에 머무를게. 심방하겠다 이거죠. 오늘 저, 우리가 심방하는 것처럼 심방할게 내려와 <laughs> 이겁니다. 예수님은 심방을 참 많이 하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죠? 심방을 참 많이 했고 그 심방한 장소가 집회 장소가 됐습니다. 그죠?
음.
그러니까 삭개오가 예수님한테 이제 음식도 드리고 막 했는데 예수님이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니까 삭개오가 뭐예요? 예수님의 입술에서 나오는 샘물이 나오니까 마치도 예수님 믿는 자가 뭐예요? 배에서 생수가 나온다 그랬죠? 그것처럼 예수님의 입술에서 샘물이 계속 흘러나오니까 그 샘물을 마시고 그 말씀을 듣고서 삭개오가 어 나는요 tax를 세금을 걷었는데요. 어, 너무 많이 사람들한테 힘들게 했고요. 내가 그걸 몇 배로 갚을게요. 하고 고백을 합니다. 자기의 치부를 드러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와 너의 집이 오늘 구원을 얻었다.
아멘.
예수님을 만났다는 얘기는 여러분 안에 있는 치부를 고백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뭐라고 나옵니까?
우리가 주님은 미쁘시사 우리가 죄를 고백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씻겨준다고 성경에는 나옵니다. 여러분들은 또는 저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것은 매일매일 우리 안에 있는 치부를 주님한테 고백해드리면서 이것을 치료해달라고, 이 상처와 이 쓰레기를 가져가 달라고 창조주인 그분에게 우리의 치부를 아무것도 창피하지 말고 갖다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회개고 그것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입니다.
아멘.
내 안에 있는 치부를 모르는 것이 뭐예요? 가장 비참한 것입니다.
음.
치부는 다 있습니다. 내가 과거에 어떤 어떤 게 있는데 그게 숨기고 싶은 걸 수도 있고, 그죠? 또는 뭐 그게 작건 크건 뭔가 내가 숨기고 싶은 게 있을 수 있어요. 그거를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이 숨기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회칠한 무덤이 됩니다. 바리새이파 사람들처럼 말씀은 열심히 읽고 연구하고 금식도 하지만 회칠한 무덤이야.
음.
안에는 냄새나는 써, 시체가 썩는 무덤인데 겉에만 회칠했어. 겉에는 괜찮아 보이는 거야.
음.
우리가 살면서 아, 내가 이런 게 있구나. 아, 내가 이런 치부가 있나? 이런 게 있네. 그것을 예수님의 말씀, 성령님의 빛으로 알게 됐을 때 Yes, Lord, it's true. 맞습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오늘 고백한 것처럼 다섯 남편, 여섯 번째 남편, 맞습니다. 이 여자는 대단한 여자예요. 보통 같았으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하고 도망갔죠. 창피해가지고. 그죠? 그것 때문에 마을 사람들한테 왕따 당하고 있는 인생을 살고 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보통 그래요. 저한테 기도를 같이 하고 싶다고 기도 부탁하시는 분들, 주님이 뭐 어떻게 생각하시나 궁금하다고 해서 수많은 진짜 몇천 명의 분들을 섬겨봤는데요. 주님이 정확하게 보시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또 어떤 분들은 또 화를 내. 뭐 어떤 거 회개하라고 하시는데요? 아닌데요? 뭐 이러고 <laughs> 그래. 그, 그래서 주님 앞에서 우리는 잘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 어 나는 괜찮아요. I'm so fine. 난 괜찮아요. 난 주님 필요 없어요. 이러려고 주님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이 세상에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의 치부를 보여드려도 괜찮다. 내가 너의 치부를 다 알고 그거를 나의 귀한 예수님의 뭐예요? 보혈로 씻겨주려고 온 것이다.
아멘.
우리가 과거에 어떤 잘못을 했던, 그죠? 어떤 죄를 지었던, 어떤 가치관으로 잘못 살아서 어떤 이런저런 죄를 알게 모르게 지은 것들이 있을 텐데 그것을 온전히 인정하며 주님께 뭐예요? 어, 맞다고 인정해서 그렇게 하는 순간 여, 예수님이 여러분을 손을 잡아주신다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
음.
아멘.
예수님은 여러분들이 도망가는 걸 원하지 않아요. 더 이상 뭐뭐 하는 척하는 걸 원하지 않아요.
음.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사랑을 해, 뭐 이런 노래도 있었는데 옛날에 막 노래방 응?
음.
갔을 때 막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사랑을 해, 뭐 김, 김혜림 씨인가 뭐 누구 그런 노래 있었는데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가셔야 여러분들이 자유롭고 평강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삭개오 집에 방문을 하셔서 막 샘물을 막 주고 있는데 영원한 샘물을 주고 있죠. 그죠? 말씀을 주고 있는데 아, 요거는 감춰야지. 내가 세금을 많이 받고 사람들을 힘들게 했고 요거는 내가 감춰야지, 감춰야지. 이랬으면 아마 삭개오는 구원을 못 얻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삭개오는 나는 이렇게 이렇게 사람들의 돈을 너무 함부로 해서 세금 이렇게 징수를 했는데요. 내가 몇 배로 갚을게요. 고백을 합니다. 우리도 주님 앞에서 고백을 해야 됩니다. 사마리아 여인처럼 삭개오처럼 고백을 할 줄 알아요.
아멘.
주님, 내가 이런 죄를 졌습니다. 주님, 내가 이런 죄를 졌네요.
음.
주님, 내가 이러한 어두운 마음을 마음속에 갖고 있었나 보네요. 주님, 내가 이런 게 있네요. 그것은 창피한 게 아닙니다. 왜? 우리는 죄인이라는 걸 항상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죄인이 아닌데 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십니까? 그죠? 죄인이에요, 우리는. 그래서 그걸 하나하나 드리는 거예요. 고백해서 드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죠. 너희가, 너희에게 뭐예요? 죄를 사하는 그러한 뭘 줬어요? 병사님?
권세.
권세를 줬다고 예수님이 그랬어요. 너희가 용서하면 그것이 용서될 것이요. 너희가 용서하지 않으면 그 죄가 남아있을 거라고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하신 말씀이 있어요.